마태복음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술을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며 너희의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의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금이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예물이냐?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하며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하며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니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아멘. 어, 마태복음 이제 이십삼 장은 어, 예수님께서 직접적으로 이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일곱 번의 화를, 어, 뭐 번역은 화로 해놨지만은 거의 질책하고 분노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우리가 이 바리새인의 모습을 잘 살펴봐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리새인들의 모습 안에 어, 오늘날 그 예수님을 따라가고자 하는 우리의 어떤 종교적 열심, 종교적 열정 이런 모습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모습 안에 우리의 모습이 있기 때문에 그 모습을 잘 살펴야 왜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질책하셨고 그들을 이렇게 혼내셨는가, 그리고 그 이유를 분명히 알아야 우리가 그 실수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또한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시는 동안 여러분들도 뭐 성경 읽으시면서 아시겠지만 복음서를 읽다 보면요, 예수님이 뭐 창녀나 세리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좀 어렵게 사는, 그러니까 어렵게 산다는 게 인정받지 못했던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비난하신 말씀은 거의 없어요. 그냥 믿음이 적은 자여 이렇게 말한 게 끝입니다. 그러나 바리새인, 사두개인 이런 사람들과는 예수님께서 토론을 벌이면서 논쟁까지 하시고, 그리고 결국에는 그들에게 나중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얘기하는, 이게 독사의 자식들아가 뭐 그냥 뭐, 뭐 뱀의 자식아 이런 뜻이 아니에요. 사탄의 아들 이런 뜻입니다. 그들에게 뱀은 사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아주 그냥 욕 중에서도 상욕을 하신 거죠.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 여러분, 이들은 오늘 예수님께서 이렇게 혼내시는 이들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편에 서 있다고 자처해서 생각했던 사람들이에요. 스스로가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이 사람들을 보고 어떻게 생각했겠어요? 저들처럼 살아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겠구나. 이런 어, 그런 뉘앙스를 풍기면서 사니, 여러분 그 한 사람들 때문에, 그 바리새인 한 사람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바로 알지 못하는 거예요. 주님을 바로 알지 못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더 쉽게 얘기하면 어, 교회가 잘못되면, 교회의 리더, 교회 지도자들이 잘못되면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왜곡해서 바라보게 되고 잘못 바라보게 되고, 결국에는 오늘 나중에 나오겠지만 그들만 지옥에 가는 게 아니라 그들을 따르는 사람들까지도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 그런 위험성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들의 잘못을 이렇게 아주 정확하게 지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을 사는 우리가 정말 주의해서 봐야 할, 봐야 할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에요. 특별히 교회 안에 있는 우리들. 왜냐하면 우리는 성경을 읽습니다. 우리는 그 기도도 합니다. 우리는 예배도 드리면서 누구보다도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우리 자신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스도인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세상을 보면서 뭐 성경을 가지고 많이들 해석하면서 이게 옳으니 저게 옳으니 이야기하는 그 모습들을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뜻을 모른 채 내 생각을 가지고 그렇게 판단하면서 무언가 주장을 하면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께 질책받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가? 우리 일 절부터 칠 절까지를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술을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아멘. 자, 여기 일 절부터 칠 절은요, 이제 뒷부분에도 나오겠지만 바리새인들의 삶의 특징을 아주 정확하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모세의 자리예요. 이 모세의 자리는 어디에 있었냐면 회당 같은 데 들어가면은 가운데 이렇게 의자가 하나 있었어요. 이 의자에 모세의 자리라고 뭐 써붙인 데도 있겠고 아닌 데도 있겠지만 사람들은 그냥 자연히 안 거예요. 아, 저 자리는 재판장의 자리야. 저 자리는 선생님의 자리야. 이걸 알고 있었죠. 그래서 회당에서 나와서 거기에 앉아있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자기들은 지도자라고 생각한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이었냐면 자기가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았냐, 자기가 누구에게 사사를 받았냐, 이걸 가지고 막 합, 학파와 계파를 따져가지고 어, 누가 더 중요하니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오늘날도 교회를 보면은 여러분 막 교단들이 있잖아요. 장로교 안에도 뭐 수십 개의 교단이 있는데 뭐 대표적인 교단이 이제 통합 측과 합동 측 아니에요? 장신대, 총신대 이쪽 계열 아닙니까? 결국 뭐 이렇게 갈라져 가지고 따지는 게 뭐예요? 우리가 천구백 그 처음에 있었던 평양신학교의 후손들이다. 이걸 주장하면서 우리가 장자교단이다. 이렇게 막 주장하잖아요. 이 똑같아요. 이들도 결국 내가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았고 어느 선생님에게 배웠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다 보면 누구까지 나오겠어요? 모세까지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모세의 후손이고 우리가 모세의 가르침을 받는 정통학파다. 이걸 주장하는 말이 모세의 자리, 이런 단어를 가지고 사용을 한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어떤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들의 삶의 모습 가운데서는 모세의 모습이 전혀 드러나지 않아요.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서 눈물 흘리면서 하나님 내 생명을 거두어 가시고 이들은 살려주셔야 합니다. 그렇게 민족을 사랑했던 모세의 모습은 하나도 보이지 않고 그저 모세의 흉내를 내려고 하는 그들의 모습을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모세의 자리라는 단어를 통해서 그들을 질책하신 겁니다. 그러니 하시는 말씀이 그들의 말은 지키되 행동은 본받지 말라. 왜 그러, 왜 그렇습니까? 말은 뭐예요? 모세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은 지키지만 그들이 하는 묘, 그 모세에 인척하는, 모세를 흉내내는 그런 겉모습은 본받지 말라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이들의 특징은 뭐냐면 이들은 손 하나 까딱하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입으로는 뭐든지 다 잘합니다. 뭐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율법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가르침은 화려해요. 그러나 삶 속에서는 아무런 행동도 드러나지 않아요. 제가 이, 이걸 보면서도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제가 베이직교회 처음 왔을 때 정말 어려웠던 게 뭐냐면, 목사님께서 부르시고 나서 목사로 불렀잖아요. 근데 목사로서의 일을 하나도 시키지 않는 거예요. 아, 도대체 나를 왜 부르셨을까 할 정도로 맨날 간사들이랑 쓰레기 치우라고 그러고 뒷정리하라고 그러고 이렇게 하니까, 아, 내가 절에 중으로 들어왔나, 내가 이게 뭐 하는 거지, 이런 생각이 있는 거죠. 근데 어, 그때 제 자신을 처음으로 발견했어요. 기존에 있던 많은 교회들에서는 간사는 간사고 목사는 목사였어요. 그러니 간사는 항상 목사 밑에서 목사의 시중을 들어주는, 목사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그런 거라고 인식을 하고, 그렇게 그리고 또 그걸 인정하면서 자연스럽게 협업하는 게 이게 질서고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라고 생각하면서 했는데, 이게 오다 보니까 뭐 이건 형제라고 그러고 그냥 뭐 이러다 보니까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모습을 생각했어요. 아, 청소는 간사들이 하고 목사는 설교하면 되는 거고, 이런 생각을 했죠. 근데 그게 완전히 다 깨졌습니다. 뭐 지금이야 이제 간사님들 중에 우리 나이 많은 저기 분한테 제가 그냥 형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나이 어린 친구들은 뭐 그냥 편하게 이름 불러가면서 이렇게 변하게 되었지만, 그러나 제가 제 예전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이 모습을 보면서, 아, 입으로만 일하기를 좋아하는 이들이 이런 이들이구나라는 것을 생각하게 된 거죠. 너무너무 안타까웠어요. 교회에서도 보면 눈이 와요. 그리고 교회 마당을 쓸어야 됩니다. 그러면 담임 목사나 목사들은 잘 안 쓸어요. 전도사들이나 관리 집사님들이나 이런 분들이 쓸고, 목사님들, 아, 목사님들이 어떻게 청소를 합니까? 이런 이야기를 너무나도 서슴지 않게 듣다 보니까 교회에서 자란 저 같은 사람들은 당연히 목사는 그런 일을 하면 안, 안 되는 거 아닌가? 이게 자연스럽게 몸에 배어진 거죠. 그러니 이들은 어땠겠어요? 저라, 저는 뭐 한 십 년 정도 교육전도사 십이 년 하고 이제 안수받고 이렇게 됐으니까 뭐 그 십이 년 하고 몸에 뱄는데, 이들은요 평생토록 그게 몸에 밴 사람들이에요. 그러니 이게 쉽겠어요? 말론 다 잘하겠죠. 그러나 행동하지 않는, 율법은 달달달달 외우면서 이야기하지만 입으로만 이야기할 뿐 정작 살면서 부대끼는 삶의 모습을 통해서는 외식과 위선으로 변질되어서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이들의 모습을 예수님께서는 질책하고 있는 거예요. 경건의 모양은 있습니다. 율법을 가르치면서 하나님의 뜻을 말하는 그런 모양은 있지만 삶에서 아무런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존중을 받지 못하고 존경을 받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예수님께서는 이들의 특징 두 번째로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 드러나는 특징은 좀 잘 살펴봐야 되는데, 이게 우리 가운데 많이 드러나요. 이게 뭐냐면 인정 욕구에 목말라 있는 모습이에요. 이 사람들이 사람 앞에 잘 보이려고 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높은 자리에 올라가려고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결국 인정받고 싶은 거예요. 내가 기도하면서도 그냥 혼자 기도라는 건 하나님과 우리의 대화고 하나님께 이야기하는 거면 하나님만 들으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들은 왜 마을 어귀에 서서 입구에 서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다 들으라는 식으로 내가 몇 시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거룩하게 기도합니다. 이렇게 다 들리게 그런 왜 그런 위, 그 외식적인 기도를 드렸냐고요.
사람들한테 인정받아야 되거든요. 나는 이만한 경건을 가지고 있어. 나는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이야 라고 드러내면서 나는 너희들과는 달라 라고 하는 그 안에 있는 그 교만, 이 뼛속 깊이 새겨져 있는 그들의 완악함, 이 모습들이 그대로 드러난 거예요. 그러니 왜 그렇게 하겠어요? 인정받고 싶으니까요. 사람들로부터 존중받고 싶으니까요. 여러분, 존중과 인정은요, 내가 그냥 그렇게 말씀대로 살아낼 때 다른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그걸 인정하는 거지, 내가 그 사람들에게 일부러 보이면서 존중받고 인정받는 거는요, 여러분, 썩, 그 썩은 동아줄이랑 똑같아요. 그냥 사람들이 그 앞에서는 인정해 줄지 모르겠어요. 아유, 목사님 참 거룩하십니다. 경건하십니다. 인정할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같이 사는 사람이나 아니면 주변에서 가까이 있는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 시험 들고 아 그냥 그냥 그렇게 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 아무런 능력이 나타나지 않겠죠. 여러분, 예수님 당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들이 이렇게 말씀을 사랑했고 말씀으로 돌아가자 아주 경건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럼 그렇게 주님을 사랑했고 주님 앞에 나아가려고 했던 사람들이 이렇게나 많으면 세상은 바뀌었어야지 정상이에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그 예루살렘 안에 있었다면 메시아가 이 땅에 왔을 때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메시아를 찬양하고 메시아를 알아볼 수 있는 게 정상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들은 그렇지 않았다고요. 왜요? 그들의 신앙은 하나님을 향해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을 향해 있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나를 향해 있는 신앙이었기 때문에, 나를 드러내고자 하는 신앙이었기 때문에 여러분 그러는 거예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참 안타까운 게 어떤 목사님들 뭐 유튜브도 그렇고 그다음에 명함을 봐도 그렇고 책 내는 걸 보면 봐도 그렇고 그 앞에 소개할 때 보면은 할 거 없으면은 그냥 안 쓰면 될 걸, 거기에다가 그냥 뭐 무익한 종 이렇게 한마디 쓰면 될 걸, 거기에 뭐 사십 일 금식 기도를 몇 번 했고 그 다음에 뭐, 뭐 치유를 몇 번, 치유 사역을 몇 번 했고 뭐 이런 거를 자랑하듯이 이야기하는 걸 보면 참 안타까워요. 현대판 그리스도 바리새인들 아니에요? 뭘 그렇게 자랑할 게 있다고. 자기 능력으로 한 것도 아니면서 주님이 주신 능력 가지고 한 거면 내 능력이 아니면 그냥 입 다물고 조용히 나는 주님께서 시키는 대로 그냥 했을 뿐입니다. 겸손하게 있으면 될 걸. 그게 아니고 내가 이런 사역을 했고 이런 일들을 했습니다라고 너무나도 자랑스럽게 이야기하고, 그런데 또 사람들은 그걸 보고 현혹돼가지고 이분이 진짜 선지자다 하고 따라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 너무너무 안타까울 때가 많은 거예요. 예수님이 그 모습을 보시고 이렇게 지-, 이렇게 질책하셨는데, 여러분 그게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 안에 사실 가만히 보면 열등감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학력이 높을수록 열등감이 없을 것 같으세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판사, 검사, 의사 하시던 분들이 왜 은, 그 저기 퇴직당하거나 아니면은 그 하던 일을 멈추게 되면은 못 견디는지 아십니까? 지고는 못 사, 그동안 한 번도 져본 적이 없어요. 지고 살던 분이 아니에요. 항상 일 등을 했고 항상 앞에 있던 분들이에요. 그런데 그런 분들이 인생의 나락을 경험하면, 그래서 그렇게 모든 것을 가졌음에도 쉽게 목숨을 끊고 어려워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죠. 그들은 늘 그 마음 가운데 지고는 못 사는 그 마음, 그게 하나의 열등감으로 표출되는 겁니다.
그럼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들을 그냥 내버려 두면 되지 왜 이렇게 꼭 지적을 하셨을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들 한 사람의 가르침 때문에 너무 많은 사람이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것을 예수님이 보셨기 때문에 그래요. 이들이 어떤 생각을 가졌냐면 세상과 똑같은 생각을 가졌어요. 세상에서는 경쟁을 통해서 비교를 통해서 상대보다 더 높이 올라가면 내가 실력이 있는 거고 인정을 받고 내가 성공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한 사람보다 더 위에 서야 돼요. 그게 등수 아니에요? 그게 다 그런 경쟁 체제 아닙니까? 내가 옆에 있는 사람보다 영어 단어를 하나를 더 외워야 내가 얘보다 더 좋은 대학에 가고, 내가 옆에 있는 사람보다 더 좋은 대학을 나와야 어떻게 해서든지 취업의 문이 조금은 더 넓어지고, 그리고 내가 옆에 있는 사람보다 조금은 더 열심히 해야 내가 회사에서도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그리고 더 높은 직급과 또 임원까지 올라가고, 그렇게 인정받아야 내가 성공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렇게 높은 자리에 올라가야 존중받는다고 생각하는. 여러분, 그러나 그렇게 높은 자리에 실력만 가지고 올라간다고 존중받습니까? 뭐 큰 대기업의 회장들이 존중받습니까? 회사에서는 존중받겠죠. 그러나 여러분, 언론에서는 어떻게 바라보는지 뻔히 다 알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그 임금이랑 똑같은 거 아닙니까? 그러나 주님은 여러분 모두에게 존경을 받으시는 이유가 뭐예요? 그들과 너무 다른 거예요. 세상의 원리로 살지 않으셨기 때문에. 여러분, 누군가와 경쟁해서 성공한, 높이 올라가는 것이 성공이라고 성경은 한 번도 이야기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실력과 능력에 별로 관심이 없으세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분의 실력과 그분의 능력이 훨씬 큰데 왜 사람의 실력과 능력을 보고 평가하시겠어요? 우리가 정말 요즘에 잘못된 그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생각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가 실력이 많으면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 줄 거라고 생각하는 착각이에요. 이건 완전 착각입니다. 물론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서 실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세상에 나아가서 분명히 영향력을 줄 수 있어야 돼요. 그러나 그게 곧 하나님께서 나를 인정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실력을 보고 우리를 평가하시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보시는 우리의 평가 기준은 딱 하나입니다. 그분을 얼마나 믿고 있는가, 그분을 얼마나 신뢰하는가예요. 실력의 문제가 아니라. 그래서 이것을 안 바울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분의 능력이 훨씬 더 크시기 때문에 사람이 그 앞에서 아무리 저기를 해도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할지라도요, 하나님의 능력이 덧입혀지면요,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됩니다. 그게 예수님의 제자들 아니에요? 베드로 얼마나 무식했어요. 베드로 글자도 몰랐어요. 그러니까 편지도 대필해서 쓰죠.
그랬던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고 성령을 완전히 그 체험하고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어떻게 바뀝니까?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그 하늘로부터 오는 능력을 완전히 입은 베드로는 그 이후에 완전히 달라진 삶을 살잖아요. 누구도 할 수 없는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한 번 가서 설교하는데 삼천 명, 오천 명씩 막 모이는, 처음부터 대형교회였죠, 베드로는. 예, 그런 일들을 어떻게 할 수 있겠냐고요. 변방의 갈릴리의 아주 작은 마을의 어부 출신이 예수님을 몰라서 그냥 어부로 쭉 살았더라면 아마 어부 뭐 조, 협동조합 만들어가지고 조금의 돈은 만졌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이런 능력을 가지고 살 수는 없었다고요. 바울이 아까 우리가 찬양을 불렀지만 세상 사람들이 인정하는 학력을 갖고 있었어요. 가말리엘의 제자라고 하는 타이틀도 갖고 있었고 젊은 사람으로서 아주 촉망받는 랍비였습니다. 그런 후보생이었어요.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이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사람들이 추구하는 이거는 결국 언젠가 썩어 없어질 것이다. 이 확신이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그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시고 예수님의 능력이 덧입혀졌을 때 여러분 그의 삶이 어땠냐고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삶을 살았잖아요. 막 와서 때리고 박해하고 고난을 주고 그리고 목에 칼을 들이대도 그래도 법정에 서서 지금 당장 사형수의 신분으로 뭐 법 재판을 받고 있는데도 거기서도 복음을 전하는 그런 바울의 능력 있는 삶이 어디에서 나타납니까? 하늘로부터 오는 능력을 덧입었을 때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능력을 중시하고 인정받는 것을 하나님께서 좋아한다고 착각했기 때문에 그들은 그렇게 그런 제도 시스템 안에서 높이 올라가려고 발버둥을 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렇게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그들을 향해서 이젠 좀 멈추어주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방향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내린 처방전이 팔 절부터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한마디로 얘기하면 뭐냐면은요, 낮아지라는 거예요. 어, 저기 뭐야, 인정받고 사람들의 추앙을 받는 것이 성공한 삶이 아니라 가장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사람이 진짜 성공한 사람이다. 이걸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서도 보면은요, 진짜 존경받는 사람들은요, 가장 낮은 자리에서 섬깁니다. 제가 베이직교회에 와서 정말 감동받았던 거 한 가지는, 아, 이건 뭐 목사님 말씀하시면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긴 하지만, 목사님께서 어떻게 섬기는지 그 모습을 보고 제가 감동받아서 베이직교회에 있어야 되겠다라 결단을 했어요. 주일날 청담동에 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기 화장실이 굉장히 비좁습니다. 그런데 거기 화장실에서 주일날 그 한 천몇백 명이 되는 사람이 막 왔다 갔다 하니 그 좁은 화장실에 얼마나 쓰레기가 많이 모이고, 그리고 남자 같은 경우는 소변기 앞에 그 오물들이 많이 떨어져요. 그러면 보통은 담임 목사면은요, 아, 우린 저희는 담임 목사 없지만 그래도 대표 목사라면 다른 목사를 시키든지 전도사들을 시키든지 간사를 시켜서 이거 좀 치워라 이렇게 얘기하면 끝나요. 그런데 제가 화장실 들어갔는데 아니 이거 쪼그리고 앉아서 뭘 하고 계시는 거예요. 뭔가 봤더니 그 본인이 그 손, 왜 손 닦잖아요. 티슈로. 그걸 가지고 바닥을 다 닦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 목사님 제가 할게요. 그걸 왜 힘들게 쪼그리고 앉아서 그러고 계십니까? 그랬더니 딱 그러시더라고요. 내가 하게 내비둬. 왜 그러세요? 내 경건을 위해서, 내 영성을 위해서 내가 하는 거야. 그리고 내가 누군가를 이것도 안 섬기는데 주일날 내가 누굴 섬길 수 있겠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보고 제가 어제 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 생각이 딱 들었습니다. 그러니 존경할 수밖에 없고, 그러니 존중할 수밖에 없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존중받지 못하는 이유는 이런 모습을 잃었기 때문이에요. 길 가다 쓰레기가 보이면 내가 먼저 주우면 됩니다. 길 가다 누군가 나한테 이렇게 뭐 이렇게 하면 그냥 먼저 호의를 베풀면 돼요. 그러면 그냥 세상은 우리를 보고 그리스도인이 이런 사람들이구나 인정하게 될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쓰레기가 보이면 아, 여기 쓰레기가 떨어졌으니까 나도 버려야 되겠다 하고 버리고, 그 다음에 누군가 나를 툭 치고 가면 어쭈 이 자식이 날 치고 가네 하면서 나도 툭 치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면 여러분 세상이 주님을 만날 일이 전혀 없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의 의중은 뭐냐면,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높아지려고 발버둥 쳐도 그건 한계가 있는 거예요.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해서 높아지려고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일할 타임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일할 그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낮아지고 우리는 그냥 겸손히 주님을 따라갈 때 주님이 일하시는 것을 한번 바라보자. 그 말씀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제 분노하시는 게 십삼 절부터 나오는데요. 우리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먼저 한번 읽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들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마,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자, 무슨 말입니까? 너희들 그렇게 열심히 전도하고 너네들 그렇게 하는데 결국 너희들의 잘못된 모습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천국으로 향해 가는 게 아니라 지옥으로 가는구나, 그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얼마나 무서운 얘기입니까? 여러분 이거를 바리새인 대신에 그리스도인을 넣어보세요. 우리의 행동 하나 때문에, 우리의 잘못된 모습 때문에 세상이 우리를 보고 어떻게 된다고요? 같이 지옥으로 떨어진다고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책무가 굉장히 큰 겁니다. 이어서 십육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금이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예물이냐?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하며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하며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니라. 여기까지요. 예. 여기 보면은 뭐냐면 주객이 완전히 전도된 모습을 지금 예수님께서 들려주시는 거예요. 사람들은 얘기해요. 하나님의 계신 성전으로 맹세하고 어겨도 괜찮지만 그러나 성전에 입혀있는 금으로 맹세하고 어기는 건 안 된다. 제물, 그 하나님 앞에 드리던 그 제단으로 맹세하면 어겨도 되지만 그러나 그 제단 위에 있는 제물로 맹세하면 어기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이들의 가치관이 무엇인지가 여기 딱 드러나는 거예요. 어떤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그래서 예수님이 묻는 거예요. 도대체 너네들의 믿음의 중심은 무엇이냐? 너네들은 도대체 어느 것이 크다고 이야기하냐? 그걸 계속해서 묻고 있는 거죠. 하나님을 섬긴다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도구에 관심이 있지 하나님한테는 정작 관심이 없는 이들의 모습들. 어쩌면 오늘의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이럴지 모르겠어요. 우리의 예배에는 관심이 많아요. 어떤 악기를 쓰고 어떻게 찬양을 하고 어떤 찬양을 드리고 기도는 어떻게 하고 말씀은 어떻게 하고 이런 거에 관심이 너무 많지만 정작 하나님에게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성경 통독을 순서대로 읽는 게 중요하냐, 통으로 읽는 게 중요하냐, 맥체인으로 읽는 게 중요하냐, 이런 거에 관심이 너무 많은데 그런데 정작 그 말씀을 하시는 하나님에게는 별로 관심이 없는 그런 모습들을 예수님께서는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은 내일 같이 살펴볼 거예요. 내일부터 쭉 이어지는 내용이기 때문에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한번 같이 기도할 때는 오늘 말씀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왜 이렇게 분노하셨는가? 결국 우리에게 계속해서 묻고 있는 한 가지는 너의 인생 가운데 무엇이 중요한지를 묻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냐 아니면 네가 소중하게 여기는 그것이냐, 하나님이냐 아니면 우리가 만들어 놓은 어떤 그런 전통과 그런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런 것들이냐, 이걸 묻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예배 가운데 이 예배도 정말 중요합니다. 중요하지만 그러나 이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을 잊은 채 우리가 예배한다면 여러분, 이 예배는 그냥 우리의 공동체, 그냥 사람의 모임에 불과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한번 같이 기도할 때는 주님, 내 중심을 놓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내 마음을 주님께 내어드리기를 원합니다. 내 삶 자체를 하나님께 내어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잊지 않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렇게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어떤 것이 중요한지를 오늘 다시 한번 저희들에게 물으셨습니다. 하나님, 바리새인들의 열심과 열정은 정말 너무나도 좋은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열심과 열정이 잘못된 방향으로 달려갈 때 그들을 향해 예수님께서 분노하시고 질책하셨던 모습들을 오늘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이러한 모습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 붙잡아 주시고 끝까지 주님 나라에 가는 그날까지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주님께서 알려주신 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인도하심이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랑하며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겠다고 다짐하는 모든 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늘 함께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